뜨든뜬 뜨든뜬. 안녕하십니까. 이번에 스팀에서 겁나 빡치다던 그 항아리 게임이 Roblox 짭으로 나와서
여기서 잠깐 원작 게임에 대해 설명을 해보자면 항아리 게임의 원래 이름은 Getting Over It with Bennett Foddy 라는 이름이고 스팀에서 2017년에 공개했으며 8,500원에 팔고 있다. 이러한 원작 게임을 바탕으로 만든 Roblox 짭 항아리 게임인 그것을 극복하기 Remastered 라는 게임인데 과연 에리솔의 실력은?
제가 지금 플레이를 하고 있어요. 자, 과연 저는 화를 낼지 안 낼지. 여기서 흣다. 벌써부터 막히는데 이거 참 어떡하지? 낭치야 열심히 둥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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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와, 와,
와우.
나이스. 여기서 나무 빵대기에 올라갈 수 있었는데 <laughs> 나무 빵대기에 올라갈 수 있었는데 말입니다. 이렇게 해서 튕겼다. 이게 여러분들의 사랑이랍니다. 쉬운 것 같으면서도 어렵고 튕기는 나의 철수야! <laughs> 자, 가자. 흐짜, 흐짜. 내가 그래도 말이야, 어? 이 유튜버 짬밥이 있는데 이거를 못하면 말이야, 좀 창피하지 않을까? 창피하지 않을까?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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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지. 오, 잠깐만, 잠깐, 잠깐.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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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자, 으짜따라따따따따따, 으짜따라따따따따. 오, 잠깐, 잠깐, 잠깐. <laughs> 이게 뭐야? 여기서 이렇게 떨어지지 않는 거를 감사하게 말하자마자 떨어져 버렸지 뭐야. 오, 여기는 안 돼, 여기는 안 돼. <laughs> 여기는 안 돼.
Nope.
오, 야. <laughs> 저 나무가 철벽을 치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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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아이, 저 친구 그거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 이거. 아, 이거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옳지, 잘한다. 옳지. 어? <laughs> 이게 야, 예. 이 오로지 마우스 손가락의 힘으로. 오케이. 야! <laughs> 안 돼! <laughs> 이거는 나무랑 그냥 하이파이브 하는 거잖아. 꼈어. 어? 네. 냐스. 냐스. 야호! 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아! 될 것 같은, 될 것. 아, 이건 어떤 경우지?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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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야, <laughs> 야, 야, 야! 아, 정말. 네네, 믿는 도끼 발등 찍힌다더니, 네, 여러 번 찍혔습니다. 야. <laughs> 야, 잠깐만. 사람 왜 이렇게 많아? 야! 야! 첩, 첩, 첩. 천천히 가자, 천천히, 얘들아. 얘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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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예! 아, 밀지 마세요. 밀지 마세요. 이게 뭐야? 그렇지. 그렇지. 다시 가는 거야. 가는 거야. 가는 거야. <laughs> 다시 돌아왔다. 내꺼. <laughs> 골이. 당신은 이제 축구 선수를 해도 나쁘지 않습니다.
걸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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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 야! <laughs> 야, 이게 뭔데? <laughs> 아이. 안 돼! 아, 이건 어쩔 수 없다. 여러분들, 오늘은 여기까지. 아니, 난 포기하지 않아. 포기, 배추는, 포. 아니! 아니, 나 이거 처음 알았네. 너 뭐야? <laughs> 저게 뭐야? 아, 이렇게 가라는 거야? 오케이. 여기서 What the? <laughs> 예, 됐다, 됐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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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 이걸 어떻게 가야 되지? 그냥 이렇게 걸으면 되나? 다시 가자. 달디 달고 달디 달고 달디 달고 달냥 밤양갱. 내가 먹고 싶었던 건 달디 단 밤양갱. 밤양갱이야. 밤양갱! 오, 이거 봐. 밤양갱의 힘. 잠깐만, 아, 이거 좀 무서운데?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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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우스 잘못 건드렸어, 마우스 잘못 건드렸어, 마우스. 달디 달고 달디 달고 달디 단 밤양갱. 밤양갱. 내가 먹고 싶었던 건 달디 단 밤양갱. 밤양갱이야. 오, 야, 잠깐만. 안 돼. 야! 아, 이런. 오케이. 오케이. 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알 것 같아. 여기로, 여기로. 그렇지. 여기로. 그렇지. 잠깐만. 그렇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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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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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야! 안 돼! <laughs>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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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벌써 망치! 벌써! 벌써! 나 여기서 떨어지면 유튜브 그만둘 거야. 유튜브란다, 영상. <clears throat> 나 여기서 떨어지면 영상 그만 찍을 거야. 아, 오케이. 야, 잠깐. 야! <laughs> 야, 아, 안 되겠다. 야, 이 항아리 게임 더 이상 했다가는 하루 종일 할 것 같아서. <laughs> 네, 그냥 그만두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안녕! 뭐야. 야! 아, 안 되겠다. 여러분들은 어디까지 올라갔는지 댓글로 알려주세요. 저는 한 요 정도? 요 정도까지 올라갔는데 저는 오늘 그만하도록 하겠습니다. 에라이? 에라이? <laughs> 에라이? 왜 이제 스트리머분들이 금방 그만두신지 이해가 됐습니다. 아, 이제 더 이상 1시간 했다가는 고혈압으로 이제 병원에 실려갈 것 같아서. 네. 그러면 다음 영상에 재미난 영상으로 만나도록 할게요. 안녕! 아, 이거 올리업 다른 버전이다. 아, 안 돼, 안 돼. 넘겨, 넘겨. 아이.